자, 오늘도 영웅전설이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픽업 소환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아이멜하고 미첼 요 둘 중에 고민을 하다가 일단 아이멜 하나는 얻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아이멜 하나를 뽑아줬습니다. 아이멜 바로 사용할 목적으로 뽑아주긴 했거든요. 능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이멜은 서포터로 메인 스킬이 둘가의 힘으로 축복을 내려 팔 초 동안 아군 전체의 체력을 매초 공격력의 삼십 퍼센트만큼 회복시킵니다. 완전한 힐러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서브 스킬 보게 되면은 가장 최근 전투 불능 상태가 된 아군 일 인을 공격력의 삼백 퍼센트의 체력으로 부활시킵니다. 이게 진짜 사기적인 스킬이죠. 자, 부활을 서브 스킬로 가지고 있고, 자, 그 다음 패시브 한번 보도록 하죠. 아군 전체의 마나 회복 속도를 또 십 퍼센트만큼 증가시키게 됩니다. 옵션만 봐도 너무나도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일단 요 아이멜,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셰넌하고 시너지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죠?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던 덱에서 마이를 빼주고 요 아이멜을 넣어서 키워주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레벨 사십까지 한 번에 올려주고 진화까지 시켜주도록 하죠. 자, 이 녀석 사십 레벨에서 진화시켜주려면은 태초의 에테르가 필요합니다. 자, 일단 네 개 충분히 갖고 있으니까 진화까지 시켜주도록 하죠. 사성 퓨. 자, 그리고 일 단계 잠재력까지 요렇게 개방. 이렇게까지 해주면서 현재 덱을 보게 되면은 어빈, 그리고 셰넌, 콘로드, 디렌, 아이멜 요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이제 십사 다시 십까지 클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스테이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편성에서 자, 아이멜까지 넣어주면서 시너지 효과, 마나 회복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되죠. 아이멜, 콘로드, 디렌까지 해서 마나 회복 삼 버프, 이로 인해 마나 회복 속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 시너지 효과까지. 전투 출발! 들어갑시다. 자, 부활 스킬도 굉장히 궁금하긴 한데 과연 누가 죽으려나? 일단 저의 주력 딜러는 아무래도 요 어빈이거든요. 배포 어빈이라고 불리우는 요 녀석이 일단 아직까지는 딜이 제일 센 편이긴 합니다. 와, 이거 힐 때문에 와, 너무 잘 버티는데요? 힐이 너무 사기인데? 자, 다 풀피어가지고 체력이 영씩 차고 있죠? 자, 여기서 다시 둘가의 축복 힐 넣어주면서 다 영씩 차고 있습니다. 풀피어서. 보면은 지금 쉴드 채워주는 캐릭 두 개, 그리고 힐 넣어주는 <laughs> 서포 두 개, 그리고 강력한 딜러 하나까지. 조합이 너무 좋은데요?
자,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그냥 깔끔하게 풀피로 마무리합니다. 자, 아이멜 힐량 보면은 힐이 꽤나 많이 들어갑니다. 자, 쭉쭉쭉쭉 채워주면서, 자, 쉴드 되어 있는 동안 체력은 다시 풀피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마나 회복 속도도 오십 퍼센트만큼 빨라지고 아이멜 효과로 십 퍼센트 더 추가되면서 육십 퍼센트 마나 회복 속도, 이거 마나 회복이 진짜 빨리 채워지긴 하죠. 요렇게 해주면서 또 깔끔하게 처치 완료. 그렇다면은 영웅의 전당에서 한번 전투를 해보도록 하죠. 상대방 보면은 와, 게르드 있다. 좋겠다. 자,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죠. 자, 요 세팅으로 이길 수 있을지 갑시다. 자, 일단은 앞에서 탱커들이 몸빵 잘 해주고 있고, 자, 우리도 베포업인 있거든요. 우리 베포업인 딜이 강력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힐까지 응원해주면서 베포업인 스킬 한번 더 써주고, 와, 요거지. 자, 이거 그냥 풀피로 너무나도 간단하게 이기겠는데요. 자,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또 깔끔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요렇게 힐을 안 써주고 쉴드도 안 써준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누군가 빠르게 한 명 죽겠죠. 자, 요렇게 해주면은, 잠깐만, 이거 한 명이 죽는 게 아니고 한 번에 죽, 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죽었습니다. 두 명 죽었고, 여기서 우리 서브 부활, 오, 뭐야, 베포빈 살아났어. 자, 설마 한 명 더 살릴 수 있나? 일단 두 명 다시 죽었고, 쉴드 써주면서, 자, 지금 두 명 죽어있는 상태. 한 번밖에 못 살리나 설마? 자, 더 못 살리는 것 같긴 하죠. 자, 일단은 부활까지도 한번 살펴봤는데 요거 쿨타임이 엄청나게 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쿨타임을 볼 수가 없나? 쿨타임이 길어서 한 판에 잘하면은 한 두 번까지도 쓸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자, 결국에는 뭐 한 번 부활시킨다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한 번 부활이라도 효과가 너무 좋긴 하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아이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